푸하오 인터내셔널.
푸하오의 코코피트 소개 시리즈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코코피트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 코코피트의 특징과 실제적인 용도에 대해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하오에서는 두 가지 주요 코코피트 제품을 생산합니다. 바로 코코피트 High 이씨와 코코피트 Low 이씨입니다. 먼저 코코피트 High EC 제품의 기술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무게 사 점 오에서 오 킬로그램, 크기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십오 센티미터 플러스 이 센티미터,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약알칼리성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에 적합, 약알칼리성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에 적합, 수분 함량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건조 후 부피 칠십에서 칠십오 리터, 전기 전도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 성숙한 나무나 코코넛, 오일팜과 같이 염분에 강한 일부 산업용 작물에 적합합니다. 또한 가축, 닭, 소, 염소 등이나 반려동물을 위한 축사 바닥재 및 깔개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염분 제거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푸하오의 주력 상품인 코코피트 Low 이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체적인 기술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게 사 점 오에서 오 킬로그램, 크기 삼십 곱하기 삼십 곱하기 십오 센티미터 플러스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수분 함량 십에서 십오 퍼센트, 건조 후 부피 칠십에서 칠십오 리터, 전기 전도도 이씨 일 밀리미터 per 센티미터 미만. 이는 토양의 염분 축적을 줄여주어 딸기, 양배추, 가지 및 유기농 채소와 같은 민감한 작물에 매우 적합합니다. 그렇다면 왜 코코피트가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을까요? 이 제품의 실제적인 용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코코피트는 수분 보유력이 매우 뛰어나 자주 물을 줄 필요성을 줄여줍니다. 둘째, 천연 영양소를 공급하여 식물의 안정적인 성장을 촉진합니다. 셋째, 토양으로 인한 질병 위험을 줄이고 화학 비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춥니다.
넷째, 토양의 통기성과 보수력을 향상시키고 영양분 완충 능력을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완전히 친환경적입니다. 백 퍼센트 유기농 재료로 만들어졌으며 자연적으로 분해되고 오 년 이내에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뛰어난 특성 덕분에 코코피트는 작물 생산성을 최적화하고 농산물의 품질을 향상시켜 가정 재배 및 대규모 생산 모두에 적합합니다. 코코피트는 유기농 채소, 꽃, 과일나무, 산업용 작물 재배, 심지어 현대적인 온실 시스템에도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코코피트의 사용은 단순한 경작 효과를 넘어 깨끗하고 지속 가능하며 환경 친화적인 농업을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코코피트는 사용하기 매우 쉽습니다. 초보자도 파종 전에 몇 가지 간단한 처리 과정을 거치고 올바르게 물을 주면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상 푸하오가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던 모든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푸하오의 최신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